안녕하세요. 먼저 오늘 화계초등학교 인공지능 에이아이 활용 초등수학 수업 지원 시스템 연구를 위한 연구학교 일 차년도 보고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제 우리는 미래사회로 진입했습니다. 미래사회로 달리는 속도가 점점 빨라짐이 느껴집니다. 교육도 이에 발맞추어 미래 사회에 알맞은 미래 인재를 육성하는 미래 교육으로 열심히 달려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미래 교육의 시작을 준비하면서 화계초에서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활용한 초등수학 수업 지원 시스템 적용 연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기대가 됩니다. 한 해 동안 열심히 연구한 연구의 결실을 보고회 자리를 통해 함께 나눌 수 있어서 기쁩니다. 이러한 연구들을 통해 교육에 대해 더 고민하고 연구하는 분위기가 활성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북강북교육지원청 관내 많은 학교와 선생님들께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화계초 선생님들, 내년 이 차년도 연구도 모두 힘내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